살아남는 이들 쉬운 버전 제18장 하나님의 율법. 이스라엘 자손이 르비딤을 떠난 후 광야에 이르러 시내산 앞에 장막을 쳤습니다. 모세가 하나님 앞에 올라가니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이같이 야곱 족속에게 이르고 이스라엘 자손에게 고하라. 너희가 나의 애굽 사람에게 어떻게 행하였음과 내가 어떻게 독수리 날개로 너희를 업어 내게로 인도하였음을 보았느니라. 이제 세계가 다 나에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리라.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고할지니라. 모세는 산에서 내려와 백성의 장로들을 불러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하신 이 모든 말씀을 그들 앞에 진술했습니다. 그러자 온 백성이 한마음으로 응답하여 말했습니다. 여호와께서 명하신 대로 우리가 다 행하리이다. 모세는 백성의 말을 여호와께 다시 아뢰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과 엄숙한 언약을 맺고 그분을 통치자로 받아들였습니다. 이로써 그들은 하나님의 특별한 백성이 되었습니다. 여호와께서 다시 이같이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빽빽한 구름 가운데서 네게 임함은 내가 너와 말하는 것을 백성으로 듣게 하며 또한 너를 영영이 믿게 하려 함이니라. 이스라엘 백성은 길에서 어려움을 만날 때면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며 자신들을 멸망시키려고 애굽에서 인도했냐며 비난하곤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 앞에서 모세를 존귀하게 대우함으로 그들이 모세를 신임하고 그의 지시를 따르도록 했습니다. 또한 모세에게 하나님의 영이 함께함을 그들이 보기를 원하셨습니다. 그 후 여호와께서 백성이 당신 앞에 가까이 나아오도록 명령할 때 구체적인 지시를 주셨습니다. 율법이 하나님에 의해서 직접 선포되는 것을 사람들이 들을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백성에게로 가서 오늘과 내일 그들을 성결케 하며 그들로 옷을 빨고 예비하여 제3일을 기다리게 하라. 이는 제3일에 나 여호와가 온 백성의 목전에 시내산에 강림할 것임이니. 백성은 일상을 멈추고 경건한 마음을 가지라는 명령을 받았습니다. 또한 옷을 빨라는 요구를 받았습니다. 하나님은 그때나 지금이나 동일한 분이십니다. 그분은 질서의 하나님이시기에 오늘 이 땅을 살아가는 당신의 자녀들이 청결함을 유지하기를 요구하십니다. 깨끗한 몸과 깨끗한 옷을 입고 그분께 예배하러 나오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에 대한 존경심이 부족한 것을 기뻐하지 않으십니다. 청결하지 못한 자의 봉사를 받지 아니하실 것인데 이는 그들이 그들을 만드신 분을 욕되게 하기 때문입니다.
천지를 지으신 창조주께서는 청결을 매우 중요하게 여기셔서 옷을 빨라고 하셨습니다. 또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명하셨습니다. 너는 백성을 위하여 사면으로 지경을 정하고 이르기를 너희는 삼가 산에 오르거나 그 지경을 범하지 말지니 산을 범하는 자는 정령 죽임을 당할 것이라. 손을 그에게 댐이 없이 그런 자는 돌에 맞아 죽임을 당하거나 살에 쐬어 죽임을 당하리니 짐승이나 사람을 물론하고 살지 못하리라. 나팔을 길게 불거든 산 앞에 이를 것이니라. 이 명령은 반역적인 백성들의 마음에 율법의 창시자, 율법의 권위자이신 하나님에 대한 깊은 경외심을 심어주기 위해 마련된 것이었습니다. 제3일 아침에 우레와 번개와 빽빽한 구름이 산 위에 있고 나팔 소리가 심히 크니 진중 모든 백성이 다 떨더라. 존엄하신 하나님을 호위하는 천사의 무리가 나팔 소리와 비슷한 소리로 사람들을 불러 모았습니다. 그 소리는 점점 커져서 온 땅이 흔들렸습니다. 모세가 하나님을 맞으려고 백성들을 거느리고 진에서 나오마에 그들이 상이슬게 섰더니 시내산의 연기가 자욱하니 여호와께서 불 가운데에서 거기 강림하심이라. 그 연기가 옹기점 연기같이 떠오르고 온 산이 크게 진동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불꽃같이 보이는 천사들을 거느리시고 구름 가운데 강림하셨습니다. 여호와께서 산꼭대기에 임하셨을 때 모세를 부르시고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내려가서 백성들에게 나를 보려고 경계선을 뚫고 들어오지 말라고 경고하여라. 그러다가는 많은 사람이 죽게 될 것이다. 나를 가까이 하는 제사장들도 자신을 성결하게 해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내가 그들을 죽일 것이다. 여호와께서 두려운 위험 가운데서 율법을 선포하신 이유는 백성들이 믿도록 하기 위해서였습니다. 모세조차도 영광스러운 구름 가운데로 들어가도록 허락받지 못했습니다. 다만 그 구름을 둘러싼 짙은 어둠 속에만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모세는 여호와와 백성들 사이에 섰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자신의 능력을 충분히 보여주신 후 그들에게 자신이 누구인지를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네 하나님 여호와니라. 애굽에서 그분의 능력을 나타내신 동일한 하나님께서 이제 율법을 선포하셨습니다. 너는 나 외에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에 물속에 있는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고 섬기지 말라. 나 여호와 너의 하나님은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비로부터 아들에게로 3, 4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1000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너는 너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 여호와는 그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 자를 죄 없다고 하지 아니하리라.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엿새 동안은 힘써 네 모든 일을 행할 것이나 일곱째 날은 너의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딸이나 네 남종이나 네 여종이나 네 가축이나 네 문 안에 머무는 객이라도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이는 여섯 동안에 여호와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을 만들고 일곱째 날에 쉬셨음이라. 그러므로 여호와가 안식일을 복되게 하여 거룩하게 하셨느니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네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 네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 네 이웃의 아내나 그의 남종이나 여종이나 그의 소나 나귀나 무릇 네 이웃의 소유를 탐내지 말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첫째, 둘째 계명은 우상숭배에 관한 것입니다. 우상숭배는 사람들을 큰 죄와 배역에 빠지게 합니다. 그것은 결국 인신제사까지 드리는 극단적 죄악에 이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런 가증스런 일에서 사람들을 보호하고 싶으셨습니다. 넷째 계명은 위대하신 하나님과 사람을 연결시키는 고리입니다. 안식일은 특별히 사람의 유익과 하나님의 영계를 위하여 주신 것입니다. 안식일은 하나님과 그분의 백성 사이의 영원한 표징이었습니다. 모든 사람은 그날을 준수함으로써 저희가 천지를 창조하신 창조주, 즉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배하는 자라는 것을 나타냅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에 당신을 섬기는 백성을 가지고 계시는 한 안식일은 하나님과 당신의 백성들 사이에 영원한 표징이 될 것입니다. 첫 네 계명은 하나님께 대한 사람의 의무를 보여주신 것이고 마지막 여섯 계명은 사람이 그의 동료에게 대한 의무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뭇 백성이 우레와 번개와 나팔소리와 산의 연기를 본지라. 그들이 볼 때에 떨며 멀리 서서 모세에게 이르되 당신이 우리에게 말씀하소서 우리가 들으리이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지 말게 하소서 우리가 죽을까 하나이다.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두려워 말라. 하나님이 강림하심은 너희를 시험하고 너희로 경외하여 범죄치 않게 하려 하심이니라. 백성이 멀리 섰고 모세는 하나님이 계신 암흑으로 가까이 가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라. 내가 하늘에서부터 너희에게 말하는 것을 너희가 친히 보았으니.
시내산에서 있었던 하나님의 장엄하신 임재와 그의 강림하심, 땅의 진동, 뇌성과 번개로 백성들은 매우 두려워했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존엄하심이 그들의 마음에 깊이 새겨졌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두려운 영광을 견딜 수 없게 될까 본능적으로 하나님으로부터 뒤로 물러섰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애굽 사람들의 영향을 받았기에 하나님을 상징하는 우상을 만들 위험이 있었습니다. 다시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우상 숭배에 빠지지 않도록 보호하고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나를 비겨서 은으로 신상이나 금으로 신상을 너희를 위하여 만들지 말라. 너는 그들의 신을 숭배하지 말며 섬기지 말며 그들의 소위를 본받지 말고 그것들을 다 회파하며 그 주상을 타파하고 너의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라. 그리하면 여호와가 너희의 양식과 물에 복을 내리고 너희 중에 병을 제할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백성이 오직 그분만이 경배의 대상이 되어야 한다는 것을 깨닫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러므로 그들 주위의 우상 숭배 국가들을 정복할 때에 그들이 숭배하는 어떤 우상도 남겨두지 말고 반드시 없애버려야 했습니다. 이방 신상들 가운데 많은 것들은 매우 값지고 또한 정교한 기술로 만들어졌는데 이것들은 애굽에서 우상 숭배를 늘 보아왔던 이스라엘 백성에게 큰 유혹거리가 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이 정복하려는 나라들이 저지르는 온갖 악행의 뿌리는 우상 숭배가 원인인 것을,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이 자신들은 우상을 멸하는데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다는 것을 깨닫기를 원하셨습니다. 내가 내 위엄을 네 앞서 보내어 너의 이를 곳의 모든 백성을 파하고 너의 모든 원수로 너를 등지게 할 것이며 내가 왕벌을 네 앞에 보내리니 그 벌이 히위 족속과 가나안 족속과 헷 족속을 네 앞에서 쫓아내리라. 그러나 그 땅이 황무하게 되어 들짐승이 번성하여 너희를 해할까 하여 1년 안에는 그들을 네 앞에서 쫓아내지 아니하고 네가 번성하여 그 땅을 기업으로 얻을 때까지 내가 그들을 네 앞에서 조금씩 쫓아내리라. 내가 너의 지경을 홍해에서부터 블레셋 바다까지 광야에서부터 하수까지 정하고 그 땅의 거민을 네 손에 붙이리니 네가 그들을 네 앞에서 쫓아낼지라. 너는 그들과 그들의 신과 언약하지 말라. 그들이 네 땅에 머무르지 못할 것은 그들이 너로 내게 범죄케 할까 두려움이라. 네가 그 신을 섬기면 그것이 너의 올무가 되리라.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은 조건이 있었습니다. 순종입니다. 그들이 여호와를 온전히 섬기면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위하여 큰 일을 행하실 것이었습니다.
모세가 하나님에게서 율례를 받고 백성들을 위하여 순종을 조건으로 주신 약속과 함께 기록하기를 마친 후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아론과 나답과 아비후와 이스라엘 장로 70인과 함께 여호와에게로 올라와 멀리서 경배하고 너 모세만 여호와에게 가까이 나아오고 그들은 가까이 나아오지 말며 백성은 너와 함께 올라오지 말지니라. 모세가 와서 여호와의 모든 말씀과 그 모든 율례를 백성에게 알려줬고 그들이 한 소리로 응답하기를 여호와의 명하신 모든 말씀을 우리가 준행하리이다 고 했습니다. 모세가 기록한 것은 십계명이 아니었습니다. 율례와 그 율례를 순종할 때 주실 약속이었습니다. 모세가 이것을 백성들 앞에서 낭독했을 때 백성들은 일제히 하나님의 모든 말씀을 순종하겠다고 서약했습니다. 모세는 백성의 엄숙한 서약을 책에 기록하고 백성들을 위하여 하나님께 제물을 드렸습니다. 언약서를 가져 백성에게 낭독하여 들리매 그들이 가로되 여호와의 모든 말씀을 우리가 준행하리이다. 모세가 그 피를 취하여 백성에게 뿌려 가로되 이는 여호와께서 이 모든 말씀에 대하여 너희와 세우신 언약의 피니라. 백성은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하신 모든 말씀대로 행하고 순종하겠다고 다시 한번 하나님께 엄숙히 서약했습니다. 하나님의 율법은 사람이 창조되기 전부터 존재했습니다. 천사들도 그 율법 아래에서 통치되었습니다. 사탄은 하나님 정부의 통치 원칙을 어겼기 때문에 타락했습니다. 아담과 이브가 창조된 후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당신의 율법을 알리셨습니다. 당시에는 율법을 기록해 두지 않았지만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직접 말씀으로 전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만드시고 사람을 창조하신 후 사람을 위하여 안식일을 제정하셨습니다. 아담이 죄를 짓고 타락한 후에도 하나님의 율법에서 아무것도 제거되지 않았습니다. 십계명의 원칙은 타락하기 전에도 존재했으며 그 특성은 거룩한 존재들의 질서와 잘 어울렸습니다. 타락 후에도 그 원칙들은 변하지 않았지만 타락한 사람의 상태에 맞는 추가적인 계율이 주어졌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불순종의 값은 사망이라는 것을 아담과 이브가 잊지 않도록 짐승의 희생이 필요한 제사 제도를 세우셨습니다. 하나님의 율법을 어겼기 때문에 그리스도께서 희생 제물로서 죽으셔야만 했습니다. 사람이 죄의 형벌을 면할 수 있고 하나님의 율법의 존엄성도 보존될 수 있는 길이 열리게 된 것입니다. 이 희생 제도는 사람이 자신의 타락한 상태를 깨달아 스스로를 낮아지게 하고 회개로 이끌며 오직 약속하신 구주를 통하여 죄를 용서받을 수 있다는 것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하나님의 율법을 범하지 않았더라면 사망이 없었을 것이고 인간의 타락한 상태에 필요했던 추가적인 교훈도 필요 없었을 것입니다. 아담은 그의 자손들에게 하나님의 율법을 가르쳤고 그 율법은 대대로 믿는 자들에게 전해졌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이 하나님의 율법을 지속적으로 범한 결과 세상에 홍수가 임했습니다. 하나님의 율법은 노아와 그의 가족을 통해 보존되었습니다. 방주 안에서 구원을 받게 된 후 노아는 후손들에게 십계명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여호와께서는 아담 시대부터 마음 가운데 한 백성을 친히 보존하시고 그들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율법을 심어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 관하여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이 내 말을 순종하고 내 명령과 내 계명과 내 율례와 내 법도를 지켰음이니라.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너 사이에 세워 너로 심히 번성케 하리라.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너와 내 대대 후손의 사이에 세워서 영원한 언약을 삼고 너와 내 후손의 하나님이 되리라. 하나님께서는 그 후 아브라함과 그의 자손에게 할례를 요구하셨습니다. 이것은 그들이 다른 나라 사람들과 구별되는 특별한 보배 같은 존재임을 몸에 새기는 표였습니다. 이 표를 통해 그들은 다른 민족과 결혼하지 않겠다는 엄숙한 맹세를 한 것입니다. 만약 그들이 그렇게 하지 않으면 그들은 하나님과 하나님의 거룩한 율법을 경외하는 마음을 잃어버리고 주변의 여러 우상 숭배 민족들과 같아질 것이기 때문이었습니다. 할례를 받음으로 그들은 아브라함과 맺으신 언약의 조건, 즉 모든 민족과 구별되어 완전해지겠다는 약속을 이행하기로 엄숙히 동의했습니다. 아브라함의 후손이 다른 민족과 지속적으로 구별된 상태로 살았다면 우상 숭배의 유혹을 받지 않았을 것입니다. 다른 민족과 어울리지 않았다면 그들의 죄악적 습관과 하나님을 거역하는 큰 유혹을 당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은 그들 주위에 있는 민족과 섞임으로 그들의 독특하고 거룩한 특성을 거의 다 잃어버렸습니다. 그 결과 여호와께서 땅에 기근을 내리셨습니다. 그들은 생명을 보존하기 위하여 애굽으로 내려가게 되었습니다. 애굽에 있는 동안 하나님께서 그들을 버리지 않으신 것은 아브라함과 맺으신 언약 때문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핍박을 받은 것은 그들이 고통 속에서 하나님께로 돌아가 그의 의롭고 자비로운 통치를 택하고 당신께 순종하도록 살게 하려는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애굽으로 이주할 때 그들은 소수에 불과했지만 그곳에서 번성하여 큰 무리가 되었습니다. 어떤 이들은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율법을 세세히 가르쳤으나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우상 숭배하는 일을 수없이 보면서 하나님의 율법에 대해 혼란한 개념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은 괴로워하며 하나님께서 그들의 비참한 노예의 쇠사슬을 끊고 노예의 땅에서 해방되어 자유롭게 하나님을 섬기게 해주시도록 부르짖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당신의 백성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사용하실 그릇으로 모세를 일으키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을 떠나 홍해의 물이 그들 앞에서 갈라진 후에 주께서는 그들이 당신을 의지하는지 시험하셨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시험을 참고 견디지 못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가는 길이 어려울 때 하나님을 원망하고 다시 애굽으로 돌아가기를 원했습니다. 주님께서는 그들에게 변명의 여지를 남기지 않으시기 위해 직접 시내산에 내려오셨습니다. 그분은 영광과 천사들에게 둘러싸인 채 가장 장엄하고도 두려운 방법으로 십계명을 반포하셨습니다. 사람은 물론 당신의 천사들에게도 맡기지 않으시고 친히 모든 백성이 들을 수 있는 음성으로 말씀하셨습니다. 또 사람의 흐린 기억에만 맡겨두지 않으시고 계명을 당신의 거룩한 손으로 친히 돌비에 기록하셨습니다. 당신의 거룩한 율법이 어떤 전설과 섞이거나 당신의 요구와 사람들의 관습이 혼동될 모든 가능성을 제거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릇된 길로 빠지기 쉬운 당신의 백성에게 더욱 가까이 임했습니다. 십계명의 10가지 법도에 다른 가르침을 더하셨습니다. 모세에게 명하여 당신이 가르치시는 대로 율례와 법도를 기록하라고 하셨습니다. 그들이 행할 일들을 자세히 지시하셔서 친히 돌판에 새기신 10가지 계명을 지키는데 도움이 되도록 하셨습니다. 이 자세한 지시와 규정들은 연약한 사람들이 범하기 쉬운 도덕법, 십계명을 순종하도록 하기 위하여 주신 것입니다. 만약 사람들이 타락한 후 아담에게 주어졌고 방주에서 노아가 간직하였고 또한 아브라함이 준수하였던 하나님의 율법을 계속 지켰더라면 어땠을까요? 할례 의식이 필요 없었을 것입니다. 만약 아브라함의 자손들이 할례로 맺은 언약을 지켰더라면 어땠을까요? 그들이 우상 숭배에 물들거나 애굽으로 내려가는 고통을 겪지 않아도 되었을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당신의 율법을 시내산에서 선포하사 그것을 돌판에 새기고 모세의 법도와 율례를 통하여 자세한 지시를 하실 필요도 없었을 것입니다. 모세는 산에서 하나님과 함께 있을 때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법도와 율례를 기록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십계명의 원칙에 순종하였더라면 하나님과 이웃에 대한 의무에 관한 특별한 지시들을 책에 기록할 필요가 없었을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웃과 나그네에 대한 당신의 백성의 의무에 관해서 주신 자세한 지시는 그들이 실수 없이 실천하도록 십계명의 원칙을 단순하고도 분명하게 나타내 주신 것입니다. 여호와께서는 또한 먼 훗날 그리스도의 죽으심으로 중단될 제사 의식에 관해 분명히 가르쳐 주셨습니다. 희생제도는 흠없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신 그리스도께서 제물이 되실 것을 말해 주었습니다. 아담이 죄를 범한 후에 처음 희생제도를 세우신 분은 하나님이셨습니다. 아담은 이것을 자손들에게 가르쳤습니다. 하지만 이 아름다운 제도는 홍수 전부터 본래의 의미가 오염되기 시작했고 홍수 후에는 바벨탑을 건축하던 사람들에 의하여 다시 부패되었습니다. 그들은 하늘에 계신 하나님 대신 그들이 만든 신에게 제물을 드렸습니다. 그들이 제물을 드린 것은 장차 오실 구주에 대한 믿음 때문이 아니고 많은 짐승을 드림으로써 그들의 신들을 기쁘게 할 수 있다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의 이런 미신은 심한 낭비의 원인이 되었습니다. 더 비싼 제물을 드릴수록 신에게 더욱 큰 기쁨을 주게 되고 그들 나라가 더욱 흥광하고 부유하게 될 것이라 믿었습니다. 이런 식의 제사는 그저 물질일 뿐인 우상에게 사람을 제물로 드리는 방식으로까지 치달았습니다. 이 민족들은 백성의 행동을 규제하는 매우 잔인한 법을 만들었습니다. 그들의 법은 하나님의 은혜를 모르는 자들이 만든 것이어서 가장 추악한 범죄는 그냥 넘어가도 별것 아닌 실수는 가장 잔인한 형벌을 받게 했습니다. 모세는 이 점을 생각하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했습니다. 내가 나의 하나님 여호와의 명하신 대로 규례와 법도를 너희에게 가르쳤나니 이는 너희로 들어가서 기업으로 얻을 땅에서 그대로 행하게 하려 함인즉 너희는 지켜 행하라. 그리함은 열국 앞에 너희의 지혜요 너희의 지식이라. 그들이 이 모든 규례를 듣고 이르기를 이 큰 나라 사람은 과연 지혜와 지식이 있는 백성이로다 하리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가 그에게 기도할 때마다 우리에게 가까이 하심과 같이 그 신의 가까이 함을 얻은 나라가 어디 있느냐. 오늘 내가 너희에게 선포하는 이 율법과 같이 그 규례와 법도가 공의로운 큰 나라가 어디 있느냐.